왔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24시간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늘 켜나갈 텐데, 자, 똑같이 오늘 할 버전은 포켓몬스터 골드 개조 버전 8광 차원의 조각 버전이고요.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린 골드 개조 버전 명작 top5 안에 드는 명작 버전입니다. 다운로드는 제가 유튜브에 밑에 더보기에 올려놓을 거고, 미션은 98개, 쉴드는 99개, 교체는 100개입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들 멈춰서 규칙 읽으세요. 오케이, 읽었을 거예요. 아, 읽으셨죠? 6번도 있고요. 자, 오늘 빡종하면 24시간 추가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플러스 편의점 가서 기지개 사와서 장착하고 시작. 미션 총 100가지 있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 버전 켜낭 지금 시작합니다. 음냐 없냐 벌써 이런 시간이? 자, 이 시간 10시 0분 갑시다. 자, 일단 먼저 이름부터 정해야지. 이름은 에투샤로 갑니다. 이름은 에, 그 다음 투투투투투투투, 그 다음 샤. 아, 결정. 가자. 8강 버전이 어떤 버전인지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켜낭이니까 좀 느긋하게 해야겠다. 내려가면, 아, 예투샤, 옆집에 공박사님이 찾아와셨단다. 뭔지 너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고 하셔서 그래 잊어먹은 포켓몬기요. 아, 잠깐만요. 1, 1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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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일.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면 이 버전이 어떤 버전인지 설명해드릴게요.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 뭔가 딱 봐도 뭔가 좀 이상한 게 있죠, 여기에. 자, 왼쪽으로 가면 여기는 무언가로 잘릴 것 같다. 점점점. 이곳이 유명한 공박사 포켓몬 연구소. 이런 것도 있고. 자, 올라갑니다. 자, 먼저 포켓몬 3마리 중에 한 마리 골라야죠, 여러분들. 포케인, 리하, 치코. 이렇게 3마리가 있는데 진행 빨리 좀 해달라고요? 왜? 싫어! 결정. 자, 내려갑시다. 난 시간 많거든 오늘. 자, 상책을 얻었다. 자, 이 상책을 어디다 쓰냐면 여기 뚱땡이 있죠? 뚱땡이한테 말 걸어요. 뚱땡아, 나무 열매 없니? 그래? 나무 열매니? 나무 열매. 자, 나무 열매 없니? 오, 하나만 주라. 자, 나무 열매를 줍니다. 고마워. 이거 줄게. 톱을 얻었다. 자, 톱으로 착 자르면 돼요. 갑시다. 자, 찌르코. 자, 이 버전 일단은 4세대 포켓몬 찌르코가 나오네요. 골드 타임 어택 하실 생각 없어요? 19분 있어. 응, 없어. 자, 위로 올라갑시다. 조로아! 조로아도 튀어나옵니다. 도망치다. 자, 위로 올라오면 꼬리선 도망치고, 찌르코 도망치고 올라갑시다. 자, 왼쪽으로 가서, 자, 할아버지 말 걸면 포켓몬 센터. 어? 뭐라 하셨지? 잠깐만, 뭐라 하셨지? 아저씨? 차원의 조각 8개를 모아하면 재련해주마. 아, 맞다. 이거 잘해야 된다. 아, 이거 잘해야 돼. <laughs> 이거 방심하면 안 된다. 도망치다. 그래, 도망치다. 자, 올라갑니다. 여기 들어가서 말 걸면 나무열매를 맞고요. 자, 올라갑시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위로. 자, 왼쪽 위로. 오른쪽 위로. 길이 많이 바뀌었어. 톱. 자, 올라가서 오른쪽. 자, 여기 단대기는 좋은 경험치니까 일단 잡을까? 자, 몸통 맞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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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치. 25분 타임 어택 1500개 빵? 오케이, 일단 생각해봄.
자, 옆에 있는 오바쌤은 저한테 포켓몬 도감을 주고요. 일단 받아놓고요. 자, 그 다음에 치료 한번 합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고요. 콩박사. 자, 내려갑시다. 자, 캐터피 도망치고. 자, 내려가서 톱. 자, 일단 라이벌이랑 싸우기 전에 레벨 6은 찍어놔야지 그래도. 자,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레벨 6은 찍어놓습니다. 아, 레벨 7 정도 찍어놔도 되겠다. 자, 몸통 맞히기 경험치 레벨 안 오네. 자, 내려가서 단대기. 얘 자면 레벨 7 될 듯. 자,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몸통 맞히기. 못 자요. 못 자고 24시간이야. 아, 이거 잠깐만. 레벨 올리는 거 중독성 있는데? 일단 렙 8까지 찍어야겠다. 8. 아? 아, 됐다. 임나가리기 배웠다. 딱 맞았네. 경험치 케이득. 올라가 치료 한번 합시다. 짜장대장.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점점점점점점점. 너 연구소에서 포켓몬 얻었구나. 라이벌 똑같이 레벨 5짜리 부케인일 겁니다. 팝. 얘도 그냥 몸통 박치기로 잡으면 됩니다. 찌를 거면 쓰레기 따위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좋은 스타팅 아니냐? 그렇죠. 치코리타 어차피 갖다 버리죠. 톱 자르고. 뭐야, 여기는 풀백이야. 자, 이쪽으로 다시 가서 다시 내려간 다음에 일단 먼저 전해줍시다. 일단은. 자, 찌르고 도망치고. 자, 오른쪽으로 도망치고, 오른쪽으로 도망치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톱. 에이, 솔직히 화장실은 가지. 어? 라이벌 이름? 라이벌 이름? 라이벌 이름? 라이벌 이름 뭘로 하지? 너 이번에 기저귀 빵이야. 아, 라이벌 이름 오랜만에 사이타로 해야겠다. 자, 오랜만에 저희 매니저 사이타로 합시다. 사이 타타타타타타타 결정. 자, 올라간 다음에 이상한을 전해드리고, 자, 내려간 다음에 몬스터를 얻은 다음에 올라가서 엄마한테 말하고 저금합니다. 좋아요. 자, 왼쪽 톱. 좋아. 자, 나 왼쪽 간 다음에 이제 교체할 준비를 합시다. 어디로 가는 거냐? 이쪽으로 가는 거다. 여기서 레벨 9는 찍어야 돼. 교체하려면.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레벨 9는 찍어야 돼요. 자, 레벨 9. 좋아요. 자, 올라가서 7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위로. 자, 왼쪽 간 다음에 해독제 하나 산 다음에, 자, 이제 미션을 위한 준비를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해독제를, 아이템을 바꿉니다. 마스터볼로 연금술을 시전해요. 자, 리포트. 오케이. 자, 아마 포켓몬 8광 차원의 조각 꺼고 다시 켜. 짜잔! 자, 사러 왔다. 해독제. 자, 그 다음에 가방에서 해독제 메디로. 자, 그 다음에 이것을 변함없는 돌로 바꿔줍니다. 변함없는 돌. 차. 자, 리포트. 그 다음에 껐다가, 어머, 껐다가 다시 켜고. 자, 다음 해독제. 자, 이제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상한 사탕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갑시다. 이상한 사탕. 그 다음에 아이템 무한. 차차 찻.
자, 이상한 사탕. 그 다음 나무열매. 이상한 사탕. 좋아. 해독제. 자, 이상한 사탕. 좋아. 해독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상한 사탕. 자, 마지막 해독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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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 다음에 리포트하고 껐다가 다시 키면 끝. 투샤야, 형이 너 사랑한다. 아, 네, 형 팬가입해주세요. 아, 저장저장. 치코리타. 자, 여러분들 포켓몬 251마리 중에 랜덤으로 2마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251마리 중에 랜덤으로 2마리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은 9짜리 한 마리, 그 다음에 5짜리 한 마리에요. 레벨 9짜리 한 마리, 레벨 5짜리 한 마리. 한 마리가 9인 이유는 치코리타가 레벨 9이기 때문입니다. 자, 에투샤 첫 번째 스타팅 포켓몬 2마리 뽑습니다. 251번! 세레비다! 야, 이거 처음부터 개이득이다. 처음부터 개이득이야. 아! 세레비! 마스터볼. 자, 마스터볼. 자, 레벨 9, 레벨 5인가? 아, 레벨 5짜리네. 레벨 5까지 올립니다. 레벨 4, 레벨 5. 치코리타랑 스탯 비교해볼까요? 치코리타 레벨 9, 레벨 5짜리 세레비. 기술은 씨 뿌리기, 염동력, HP 회복, 치료방울. 됐다. 시작이 좋네. 난 198번 포켓몬 뽑겠습니다. 오늘 24시간 방송 안 하려면, 추가 안 하려면 이거 깨야지. 니로우! 와, 에스퍼랑 악타입이랑 둘 다 나왔네요. 개이득이다. 자, 레벨 9까지 올립니다. 자, 레벨 9. 첫 번째 시티 관장이 비행타입 관장이니까 니로우로 깨면 되겠네. 치코리타 맡깁니다. 재단대장 갑시다. 자, 투표가 끌게 이제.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자, 포켓몬은 세레비와 그다음에 니로. 니로우는 쪼기. 자, 니로. 일단은 세레비 맨 위로 올린 다음에, 자, 세레비 일단 올라가서 일단 키웁시다. 자, 니로 말고. 자, 여기에서 치트 끄고요. 차차. 자, 갑시다. 첫 번째 시티 깨러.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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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나? 된 건가? 어머? <laughs> 잠깐만. 오케이. 자, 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자, 된 건가? 된 거지 뭐. 찌르고. 자, 찌르고 염동력. 자, 경험치 갑시다. <laughs> 네, 창을 잘못 건드렸어요. 자, 염동력 경험치 레벨 6. 쭉쭉 올라가는구만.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단대기도 염동력 두 방에 끝냅니다. 경험치 나이스! 나와. 올라갑니다. 8강 버전 설명 좀 해줄 사람. 에투샤구함. 이런 버전입니다. 난이도가 좀 올랐어요. 일단 원래 레벨 4짜리 꼬레이신데 여기선 조로한 레벨 7짜리가 한 마리 나오네. 쪼기. 자, 쪼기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나이스. 자, 올라가면 또 싸웁니다. 얘는 원래 9군데 찌르고 레벨 5짜리. 자, 염동력 경험치 레벨 8. 그다음에 조로아는 염동력이 안 통하니까 쪼기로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레벨 10. 개꿀이네. 자, 단대기도 염동력 한방. 자, 올라가서 또 싸웁니다. 벌레 포켓몬 캐터피 레벨 3짜리 2마리. 자, 얘도 염동력 레벨 9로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단대기. 자, 얘도 경험치. 자, 위로 가면 단대기. 얘도 염동력 경험치 레벨 10. 신비의 부적.
치료방을 버려야지. 자, 다음에 도망치고 갑시다. 도망치고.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 또 이상한 애가 있는데, 어둠의 동굴. 포켓몬이 주변을 밝게 해주는 기술을 쓸 수 있다면 안을 조사해볼 수 있을 텐데. 똑같은 NPC네. 톱! 몬스터를 발견했다. 뭐야 얘는? 음냐 음냐. 포켓몬을 찾아서 너무 돌아다녔다. 내가 야생 포켓몬이라면 잡기 쉬운 상태다. 음냐. 네, 그냥 무시합니다. 이걸 로프 써야 되는 거잖아. 여기 로프 언제 얻더라? 일단 왼쪽으로 갑니다. 자, 캐터필 레벨 2짜리 3마리와 뿔충이 레벨 3짜리 1마리. 자, 얘도 염동력 경험치. 자, 얘도 염동력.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내려간 다음에 단대기도 잡고, 자, 다음에 내려가서 톱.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캐터필 레벨 11. 좋아. 치료 한번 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시티 왔는데 관장이랑 싸우기 전에 니로를 키웁시다. 이제 여긴 니로로 갈 거예요. 자, 모다피. 자, 갑시다. 원래 이런 버전은 관장만 레벨 높은 게 가장 난이도가 어려운 건데 제작자가 현명한 거지. 자, 이거 뭐야? 어디로 가는 거냐? 뭐야 이거? 자, 어디로 가는 거야? 뭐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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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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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다. 이렇게 가는 거다. 자, 모다피도 자 레벨 11. 자, 남쪽이 따라가뜨리기 배웠네. 자, 쪽이 경험치 올라갑니다. 남 밑으로 밑으로. 자, 마비치료제. 자, 다시 갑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저기 어떻게 가지? 아, 이렇게 가는 건가? 아닌데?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뭐지? 아, 없어졌다! 어? 없어졌어! 이렇게 가는 거다. 자, 올라가면 defend up! 도망치고 내려갑니다. 자, 네, 모나피. 이거 <laughs> 종잡을 수 없는 버전이네. 너무 오랜만이라. 레벨 12. 자, 쪼기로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위로 올라가서 상체 얻고 싸웁시다. 모다피도 한방. 자, 올라간 다음에, 자, 모다피도 한방. 나이스. 자, 레벨 13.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모다피 한방. 그 다음 부부. 자, 얘도 쪼기 두 방에 끝냅니다. 자, 올라가면 사이타가 뭐라 뭐라 말하는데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동라출로프. 자, 싸웁시다. 청성이. 자, 쪼기 한방. 레벨 14. 자, 부부 두 방에 끝내고 마지막으로 뿜. 끝. 가자. 가자, 가자. 자, 내려갑니다. 스님이 동글라출로프 썼네. 포켓몬 치료하려고. 그럴싸했다. 자, 내려간 다음에 치료 한번 할까요? 이거 처음에 포켓몬 두 마리가 너무 좋으니까 위로 올라가서 바로 관장이랑 싸우면 됩니다. 첫 번째 시티 관장. 뭐야? 아, 나 이거 기억나. 나 이거 기억나! 여러분들, 이거는 여거 한 다음에 여거 하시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깨비참! 쪼기 마무리 경험치. 자, 다음 구구 두 마리. 자, 찌르고 두 마리 레벨 15. 자, 쪼기 마무리합니다. 다음 얘가 밖으로 내보내주고. 맞아, 기억나, 기억나. 근데 관장이 어떤 포켓몬 꺼냈는지 기억이 안 나냐? 관장 어떤 거 포켓몬 꺼냈는지 기억나는 사람? 시간 삭감 가능하냐, 은민아? 아니?
자, 올라가 싸워봅시다. 첫 번째 시간 일단 가뿐하게 깨볼게요. 미션은 첫 번째 배치 따고 난 후부터 깰 수 있으니까. 비상이가 호크. 아하. 그래? 레벨 12? 최동진 안에 찌로호크? 세찬비씨 감사합니다. 저기. <laughs> 잠깐만요. 잠시만요. 근데 뒤에 한 마리가 더 있단 말이야? 뒤에 왠지 레벨 한 15 정도 될 것 같다. 세찬비씨 감사. 자, 저기, 아, 급수 맞아서 그래. 빗 나왔다! 아, 불새 빗나간 일 있냐? 불새 빗나간 일 있냐? 경험치. 레벨 16. 그 다음 흑안개를 배웠다. 상위, 저기. 저기. 잠깐만. 씨 뿌리기. 아! 와! HP 회복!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불새는 빗나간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쪼기 쓰고, 그 다음에 쪼기를 써서 마무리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돈크로 나오면 여기서 바로 씨 뿌리기를 걸어놓죠. 깜짝배기 맞고요. 그 다음에 HP 회복 한번 한 다음에 깜짝배기 갖고 죽고. 자, 니로가 나와서, 자, 쪼기. 자, HP 회복, 쪼기. 이거 씨 뿌리기 때문에 이긴다. 나이스. 경험치 올라갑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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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첫 번째 시트 깨고 나면 됐어. 이제 미션 뽑습니다. 이제 올라간 다음에 곰박사님이 조세에게 말 걸라고 하고 치료받고, 그다음에 말 건 다음에 포켓몬 두 마리 새로 잡습니다. 자, 이제 포켓몬 레벨 10짜리 두 마리를 잡고 이제 미션을 뽑아봅시다. 자, 레벨 10짜리 두 마리입니다. 에투샤 세 번째, 네 번째. 자, 세 번째 포켓몬은 104번. 도감번호 104번 포켓몬 레벨 10짜리 탕구리. 그래, 탕구리 오랜만에 한번 키워봐야지. 자, 레벨 10까지 올립니다. 자, 레벨 10. 자, 그 다음에 도감번호 223번 총어네요. 게이드. 자, 총어 레벨 10짜리도 잡습니다. 총어. 자, 마스터볼. 자, 그 다음 여기도 가방. 자, 레벨 10까지 올립니다. 위로, 왼쪽 위로. 자, 탕구리랑 총어. 일단 총어 지나고 나면 에투샤번 224번 대포모노. 총어 키워야지. 아마 니로, 세레비. 아, 니로도 좋은데 세레비. 이렇게 키워야겠다. 니로, 세레비, 총어, 탕구리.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자, 미션 뽑읍시다, 여러분들. 뚱땡이 감자. 자, 미션 뽑습니다. 뚱땡이 감자. 어? 처음부터 큐뷰? 아, 다시. 자, 2달에서 6달권, 4달권. 자, 뚱땡이 감자님 큐뷰 4달권 바로 드릴게요. 224번이 에투샤번이에요. 하나, 그 다음 둘, 어머, 다음, 그 다음 세 달치, 다음 마지막 네 달치까지. 찻. 가자. 자, 이제 마지막 뚱땡이 감자 하나 더 뽑습니다. 뚱땡이 감자 미션. 슈카 뛰어난 부족한 기술 사용금지. 오바야, 부족한 나와라. 뛰어난 부족한.
아, 효과 부족한 게 사용 검지. 네, 갑시다 여러분들. 뚱땡 감자 뽑았고요. 아직 이분들 아직 안 왔죠? 모카포자, 물병, 천년대행, 무어라, 루피, 에투샤 화이팅, 왈로형, 포크.
뚱땡이 감자형아 응 미션 1개. 난 미음 돈 옛날.
난 맨날. 자, 뚱땡이 감자 하나 더 뽑았습니다. 98개. 와, 랜덤 미션 플러스 1개. 효과 부족한 기 사용 검지 배지 3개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마법치료열배. 자, 내려갑니다. 자, 기적의 씨도 얻고 풀타기 수비력이 올라가는 기적의 씨는 세레비한테. 자, 내려가면 조로와 내려갑니다. 뭐라고요? 퀴표 하나 다른 사람 줬다고? 아, 그러네. 야, 양양한테 줬네. 한 달 더 줍니다. 네, 잘못 줬네요. 재장재장. 자, 내려갑니다. 자, 얘는
뚱땡이 감자형아 응 미션 1개.
뚱땡이 감자님 또 미션 한 개 98개 감사합니다. 자, 뽑습니다. 와! 개망. 개망. 이거 시작부터 주벳. 자, 쪼기 경험치 레벨 17로 올라갑니다. 잠깐만, 이거 시작, 잠깐만, 로프 어디서 얻지 근데? 로프 얻어야 되는 거 아니냐? 로프. 자, 로프 얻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자, 내려가면 도토링. 자, 내려간 다음에 자, 얘랑 싸웁니다. 얘는 메탕. 자, 따라가 때리기. 자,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엄마 응. 자, 내려가서 위로 올라간 다음에 말 걸며 암벽이 있어서 놀랐지. 이걸 받으렴. 로프를 얻었다. 맞다. 이 뚱땡이가 로프를 줘요. 뚱땡이한테 로프를 얻어놓습니다. 슈퍼볼 게이드. 이렇게 로프로 바위를 타고 있습니다. 탈 수 있습니다. 상체약. 자, 여기 어떻게 가는 거야? 로프. 자, 내려간 다음에 와, 이분 똑똑해. 와, 이분 똑똑해. 똑똑해. 똑똑하네. 똑똑하네. 이분 뭘 좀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초성. 초성 랜덤 한 가지 들어가는 포켓몬 금지. 이 초성을 이응으로 맞췄습니다. 거의 다 배지가 없는 거거든요. 뚱땡이 감자. 와, 이거 배지가 없는 거라서 쉴드로밖에 안 없어지는 건데 초성 이응 들어가는 포켓몬 금지. 자, 누가 있습니까? 니로우 총어. 자, 세레비랑 탕구리만 키울 수 있네요. 니로우 총어 갑시다. 천년대행님 있네. 자, 뽑습니다. 자, 천년대행님 미션은 뽑겠습니다. 천년대행. 엥, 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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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천년대행 개꿀이고 체육관 들어가면 못 나옴. 이건 좀 빡세네. 체육관 들어가면 못 나옴. 일단 괜찮아. 세레비는 일단 벌레 4배입니다. 다음 관장 벌레 타입 관장. 개망했네요. 탕구리 키워야 되나? 아니야, 세레비 레벨로 이겨버리자. 세레비 레벨로 이겨버리자. 가자. 오른쪽 가면 싸웁니다. 발챙이, 염동력, 경험치. 자, 발챙이도 마무리 시켜버립니다. 자, 레벨 12. 자, 남 내려갑니다. 자, 여기는 콘치, 세레비. 자, 레벨 13. 자, 왼쪽 가면 얘는 잉어킹 4마리. 자, 끝냅니다. 뭐라고요? 아, 형님 1900개 있었네? 1900개 있었네? 자, 경험치. 자, 일단 올라갑시다. 자, 내려간 다음에 과연 세레비랑 탕구리로 두 번째를 이기기 어려울지 헌 이따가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얘 도망쳐야 돼. 자, 왼쪽으로 가면 싸웁니다. 자, 해골몽도 염동력. 자, 마무리 경험치. 자, 다음에 내려갑시다. 자, 또 싸우죠. 자, 우파. 자, 애들 다 잡으면서 일단 경험치 착실하게 얻어놔야 돼요. 레벨 14. 골고루 골고루 좀.
하르슈 별표 형아 응 미션
아, 우리 카르슈님 미션 한 개 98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야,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뽑아.
오늘 왜 이래? 낡은 낚싯대. 오늘 왜 이러지? 미션 직접 말하기 두 번째. 왜 이러지 오늘? 여러분들 오늘 왜 이러죠?
뚱땡이 감자 형아 응 미션 1개.
자, 뚱땡이 오늘 마지막 벌칙.
오늘 마지막 벌칙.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아, 우리 뚱땡이 감자님 감사합니다. 네. 자, 내려갑시다. 일단 동굴로 지나갑시다. 꼬링크도 나오네, 야생에서. 자, 내려가면 싸우죠. 찌르꼬 레벨 6짜리. 자, 경험치. 자, 깨비참 얘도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다음 찌르꼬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아마 세레비 탕구리 겹치는 초성. 아, 이거 중복 안 돼요. 아, 중복 안 돼요. 중복 미션 안 돼요. 차라리 그거 해야 돼요. 초성 랜덤 세 가지 이거 해야 돼요. 포켓몬 금지를 해야지. 네, 그거 자된다 짱. 그래 빨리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뭐라고요? 중성 금지? 그만 도와줘요, 이 사람들아. 아, 야, 리오르도 나오네, 야생에서. 와, 리오르도 나와. 레벨 15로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면 싸웁니다. 석후가 롱스톤 레벨 11짜리. 여기서 세레비 동굴 돌파하고 나면 한 레벨 한 18 정도 될 듯. 미션 2개 추가할게요. 자, 우리 뚱땡이 감자님 미션 2개 추가하신다고. 아, 뚱땡이래. 천년대행님. 자, 천년대행님 뽑습니다. 하, 개꿀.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러지? 좋네. 그 다음에 천년대행 두 번째. 어? 랜덤 미션 플러스 한 개? 와, 왜 뭐야? 나 효과 부족한 적 없었지? 여러분들? 나 아직 효과 부족한 적 없었지? 효과 없던 적은 있어도 부족한 적은 없었지? 없던 적은 있어도 효과 부족했던 없어. 이족 보행? 배틀 금지? 이거 배지 2개짜리인가? 이거 배지 2개짜리인가?
잠깐만. 아, 이거, 아, 없어졌어요. 아, 맞아, 보행. 아, 이거 보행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이족 보행 미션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네. 미션 100개 중에 없습니다. 네. 이거 한 달 전에 만든 겁니다. 예. 이족 보행 배틀 금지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12간지 포켓몬이랑 같이 없앴습니다. 네. <laughs> 님들이 재미없다고 해서 없앤 거거든요. 네. 자, 또가스. 자, 경험치. 네, 님들이 재미없다고 해서 초성 리을 응 중복이야. 자, 왼쪽으로 갑니다. 꼬마돌. 자, 왼쪽으로 가면 플러스 파워. 자, 밑으로 롱스톤 경험치. 좋아, 좋아, 좋아. 자, 주변 도망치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올라갑니다. 도망치다. 올라가면 싸우죠. 야돈. 자, 씨 뿌리기. 남 염동력. 자, 남 염동력. 랜덤 세 가지로 도박하세요. <clears throat> 자, 내려간 다음에 도망치다. 자, 올라가서, 자, 오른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 뭐야, 포켓몬한테 갇혀있어 사람이. 조로! 조로아. 황금조로아. 씨 뿌리기. 황금조, 얘 도망도 못 친다 이거는. 탕구리. 자, 탕구리가 뼈다귀치기. 핫. 뭐라고요? 아. 자, 염두녀 한번 사용하는데 경험치. 자, 또 가서 염두녀 한번 사용합니다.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 가서 저기 리오로 도망치고, 자, 왼쪽 가서 플러스 파워. 네. 아, 여기서 이제 야돈이랑 싸워야겠네요, 여러분들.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 천연대님 미션 17개. 자, 이분 미션 직접 말하기 아직 말 안 했죠, 여러분들. 근데 카르추님 아직 말 안 했죠? 카르추님 미션 직접 말하기 말씀하세요. 자, 일단 주벳. 자, 염동력, 경험치. 자, 올라가서 야돈이랑 싸웁니다. 자, 씨뿌리 한번 쓴 다음에, 자, 여기가 부족하면 안 되니까 탕구리 꺼냅니다. 탕구리가 뼈다귀치기. 좋아, 뼈다귀치기. 마무리 경험치. 자, 내려갑시다. 자, 오른쪽 밑으로. 자, 올라간 다음에 도망치다. 자, 다음에 여기서 조로아랑 싸워야 돼요. 포켓몬 이름 말하기 금지를, 결국 그거를 노리시겠다. 이름 말하기 금지를 노리시겠다. 그래, 그래. 이거 어딨지? 여기 있다. 와, 가장 어려운 미션 바로 전. 포켓몬 이름 말하기 금지. 자, 지금부터 말 안합니다. 괜찮아요. 잘 버틸 수 있어. 이것 때문에 빡종한 게 몇 갠데. 천년대 행님 뽑습니다. 랜덤 미션 마이너스 한 개 설마 3번 나오나? 아, 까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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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천년대 행님 두 번째. 와, 뭐야, 오늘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떠? 야! 야, 오바야! 오바야! 세 번째. 오바야. 쉴드가 안 떠. 네 번째. 끝. 자, 끝납니다. 잠시만 이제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지나면 타입 바뀌는, 안 바뀌는. 자, 지나면 타입 바뀌는, 안 바뀌는, 안 바뀌는. 지나면 타입 안 바뀌는 포켓몬 금지. 세레비는 지나가.
자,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자, 카르슈님 벌칙 하나 뽑습니다. 지나면 세대가 바뀌는 안 바뀌는. 세대가 바뀌는 안 바뀌는. 자, 세대가 바뀌는 안 바뀌는. 지나면 세대 바뀌는. 자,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효과 부족한 기 사용금지. 체육관 들어가면 못 나오고요. 포켓몬 이름 말하면 안 되고요. 지나면 타입이 바뀌는 애, 안 바뀌는 애는, 아, 얘 안 바뀝니다. 얘 안 바뀝니다. 얘 안 바뀌어요. 보여드린 거예요. 보여드린 거예요. 보여드린 거예요. 얘 안 바뀌고요. 얘도 안 바뀌고, 얘도 안 바뀌고, 얘도 안 바뀌고, 얘는 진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만 쓸 수 있습니다. 이 친구만 사용 가능해요. 이 친구만. 올라갑시다. 괜찮아. 이 친구만 해서 갑시다. 일단 세이브 금지, 로드 금지 없기 때문에 이 친구만 해서 갑시다. 자, 신배부적, 그 다음에 HP, 그 다음에 HP, HP. 자, 씨 뿌리기 데미지로 끝냅니다. 자, HP, HP, HP. 옳지. 자, 레벨 17. 가자, 원탑이다. 벌레 4배인데! 다음 관장 벌레야. 자, 벌레 4배인데 다음 관장 벌레예요. 자, HP. 자, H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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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P 회복. 나이스. 자, 내려간 다음에 곡괭이를 받았다. 곡괭이? 곡괭이. 자, 구해줘서 고마워. 이건 보답이야. 비전머신을 풀베기를 받았습니다. 도망치다. 자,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마지막 둔타까지 잡으면 끝. 자, 일단은 재산대장. 아, 잠깐만, 정신 차려, 진짜로. 투자야, 정신 차려. 24시간이야. 아, 투자야, 정신 차려. 진짜 정신 차리고 하자, 투자야. 랜덤 미스 마이너스 하는 게 나이스. 자, 랜덤으로 5개 중에 랜덤으로 하나. 3번이니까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다. 일부러 걸리게 잘했다. 나이스다. 자, 일단 재산대장 정신 차려. 자, 정신 차려. 자, 일로 가면 싸웁니다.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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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아, 레벨 18. 자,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위로 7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일단은 로켓단 한번 싸워볼까요? 뭐죠? 나는 규토리를 사용해서 특수한 볼을 만든다. 그 근처에 교토리 나무를 조사해서. 로켓단 왜 안 해? 안쪽은 위험하니까 이렇게 아무도 들어갈 수 없도록 지키고 있어요. 나는 착한 사람? 뭐지? 뭐지? 뭐야? 너 꼴이라는 걸 알고 있니? 뭐지? 저장. 경찰 알지? 뭐? 수상하는 사람 맞다고? 가지고 와서. 뭐야? 철컹철컹. 뭐야? 자, 일단 올라갑시다. 네, 집단대장. 아예. 와, 낚시 오지네. 아이, 뭐 좋아해요? 말 안 해. 자, 씨 뿌리기. 그 다음 HP 회복. 자, 일단 이 친구는 이렇게 해서 잡아야 됩니다. 제가 안 통하기 때문에. 자, 신배부적. 자, 신배부적. 신배부적. 마무리. 자, <laughs> 한 마리 더 가지고 있네. 자, 한 번 더 씨 뿌리기. 그 다음에 HP 회복. 그 다음에 신배부적으로 끝냅니다. 신배부적. 신배부적.
투샤야 카르마 오님이 할 말 있대.
카르마니 이라기는 귀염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엠닉스맨.
우리 엠닉스맨. 자, 우리 자, 실드 2개, 하나, 둘.
마닉스먼 형아 쉴드 2개 투샤이소리 올라가.
자, 8번 남은 치킨, 8번 남은 치킨. 자, 7개 중에 2개 없습니다. 3번. 자, 이제 말해도 됩니다. 이제 조로하라고 이제 말해도 됩니다. 자, 6개 중에 랜덤으로. 자, 5번이면 초성 이응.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휴가 부족한 길 사용 금지. 그 다음에 체육관 들어가면 못 나옴. 그 다음에 지나면 세대 바뀌는, 지나면 타입 안 바뀌는 스프레이 금지. 끝났다. 조로하는 이제 말해도 되고요, 이제. 네, 이제 말해도 되고요. 자, 경험치. 잠깐만. 그러면 누가 할 수 있냐? 일단은 탕구리, 총어, 니로는 다 금지야. 4번 미션 때문에 다 금지야. 자, 어차피 금지야. 자, 올라갑시다. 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싸웁니다. 주배, 염동력. 아, 세레비 원탑으로 잡아야지 뭐. 이거 두 번째 환자 깰 수 있을라나? 좋은 산치야. 자, 다음에, 아, 조로 한 마리 더 있네. 자, HP 회복. 다음에 HP 회복. 다음 신배부적. 다음 신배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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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배부적. 다음에 HP 회복. 자, HP 회복. 자, HP 회복 마무리합니다. 자, 다음에 주배. 자, 염동력. 자, 경험치. 어차피 세 번째가 독이라. 세 번째 노멀 아니야? 자, 올라가 재단대장 올라가 싸웁니다. 자, 또가스 마무리 경험치 갑시다. 자, 관장 깨러 갑시다. 뭐야 여기는? 야돈이다. 꼬리가 잘려있다. 도망치다. 메일을 가지고 있다. 할아버지랑 야돈이랑 사이좋게 집지 크고 그러다 가자. 치료 안 해주네 여기. 야돈, 야돈. 올라가 치료 한번 합시다. 자, 두 번째 관장 깹시다. 자, 풀 에스퍼 타입이라 벌레 4배. 뭐야 이거는? 뭐야 여기는? 뭐야? 뭐야 여기는? 재단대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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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열렸다. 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싸웁니다. 뿔충이 운동력. 자,